안녕하세요, 뷔요미둥이 여러분, 뷔요미입니다. 제가 이번엔 닌텐도 스위치를 가져왔어요. 왜냐하면요, 이번에 칠 점 영 최신 업데이트가 되면서 한글화 지원이 되었거든요. 메뉴나 설정 같은 걸 들어가면 원래 영문으로 써져 있었잖아요. 한글화로 번역이 되어 있어서 좀 더 사용하기 편리해졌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앱도 최근에 올라와서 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다운받아서 사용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 다들 그냥 닌텐도 e샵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으면 되겠지 싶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번호 입력하라는 창만 떠요. 닌텐도 e샵은 앱스토어처럼 어플을 다운받거나 아니면 뭐 결제할 수 있게 되어 있지 않아요. 코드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이게 다른 나라에서도 그러냐? 아니요. 이렇게 다운로드 받는 이런 게 안 돼 있습니다. 코드를 입력해서 다운받으셔야 돼요. 어, 그럼 유튜브나 아니면 다른 게임들은 어떻게 다운받나요? 싶을 겁니다. 이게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래요. 일단은 피씨 버전의 닌텐도 웹에 들어갑니다. 여기 아래에 링크가 있어요. 자, 이거 찾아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로그인을 하고요. 그 계정에 들어가셔서 국가 설정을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렇게 다른 나라로 바꾸시면 돼요. 저는 미국으로 설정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e샵으로 들어가면 자, 검색에다가 유튜브라고 영문으로 치셔서 다운로드 받으면 끝! 이렇게 유튜브 앱을 다운받았습니다. 닌텐도 어카운트로 다시 들어가서 국가 설정을 대한민국으로 다시 바꿔놓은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닌텐도 유튜브 앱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라고 로고 쫙 뜨고 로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스크롤 하면서 유튜브 영상 볼 수 있어요. 여기 돋보기를 눌러서 검색도 할 수 있죠. 그런데 국가를 대한민국으로 다시 설정했지만 키보드 자판을 보니까 한글이 안 돼 있네요. 그쵸? 그래서 영문으로밖에 검색을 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칠 점 영으로 업데이트를 했지만 해당 앱에서 한글 자판을 지원하지 않으면 한글 자판을 쓸 수가 없어요. 영문으로 입력을 해야 합니다. 아, 이거 반쪽짜리 업데이트 아니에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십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다운받은 것처럼 다른 게임들도 똑같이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닌텐도는 one account거든요. 뭐 국가를 바꿔서 다른 e샵으로 들어가도 어, 여기는 한국인데 얘는 안 돼! 하고 이렇게 차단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자, 뷔요미가 게임 가장 저렴하게 다운받는 꿀팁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나라마다 환율이나 경제 상황을 고려해서 이렇게 가격을 책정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샵 프라이스 닷컴에 들어가시면 이게 어떤 게임이 어느 나라에 가장 저렴한지 뭐 이런 게 쫙 뜹니다. 아, 나는 이 게임 사고 싶은데 딱 찾으시면은 그 정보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하나의 예로 디아블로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e샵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위에서 세 번째 그레이트 딜 창이 있어요. 아, 지금 어떤 게임들이 프로모션 중인지 쫙 나옵니다. 현재 보면 디아블로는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한화로 적용을 하면 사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오, 저렴하죠. 그리고 문명 식스나 피파 십구도 이렇게 프로모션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보니까 이월 이십일일까지 하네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결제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결제창으로 들어가시면 주의하셔야 될 게 결제는 비자나 아니면 마스터카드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잘 확인하시고 결제를 하시길 바래요. 자, 뷔요미와 함께 닌텐도 스위치로 유튜브 다운받는 방법이랑 게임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닌텐도를 사용하시는 우리 비욤둥이 여러분, 저렴하게 게임 구입하셔서 재밌는 게임 마음껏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꿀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